저는 스킨십을 엄청 좋아해서 좀 가까이 오거나
아, 예, 이거.
스킨십을 네, 그런 걸 좀 심쿵하는 것 같네요.
자베모 자 가까이 간다.
가까이 간다. <laughs>
가까이 털을 깎는다.
어?
이번 주제는요, 남자가 면도할 때 설렌다, 안 설렌다.
음.
어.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.
음.
면도할 때 이제 여성분들이 설렐 거다라고.
나는 근데 이 들은 이야기다 보니까 나는 그게 왜 설렌지를 몰라. 내 아는 지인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 뭐 관심이 있다는 기준 하에 면도를 하고 있는 모습만 봐도 어, 설렌다는데 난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.
근데 면도하는 각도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. 할 때 그냥 서가지고 이렇게 안 하잖아요.
아, 각도.
좀 옆으로 이렇게 들고 하기도 하고.
아, 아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아,
근데 만약에 거울이 바로 정면에 앞에 아무런 데스크 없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데스크가 있다 그러면 점점 가까이 가서 각도가 점점
아 맞아.
음.
이거 광고처럼.
사니까는 어.
저는 내가 해줄 때가 좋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해주면서 설레.
오. 아, 이거는 근데 남자도 설렐 수 있겠다.
어, 이거 나도 설렐 것 같아.
어.
어.
해주면은. 어,
왜냐면 방금 얘기하자마자 형님이 바로
<laughs>
아,
이랬거든요.
내가 해줄 때가 좋아요.
그러니까 그 느낌이
오. 해주면 좀 설렐 것 같긴 하다.
어,
있거든요. 이렇게 폼 이거, 이거 해서
음.
어,
해준 다음에 이 칼로 싹싹 해줄 때
어. 어.
어,
그 욕실 안에서 그냥 그 싹싹.
욕실 안에서 해야 돼요.
아, 그럼 어디서요?
음,
그치, 그치.
아, 또 몰아가네. <laughs> 거기서 그, 그 소리가 있어요. 그 칼 소리.
사각사각한 느낌이지.
싹싹싹.
음, 음.
어, 요 느낌의 소리 들으면 뭔가 야릇하면서도 난 그거 설레던데.
음. 아.
나 그래서 너무 두, 경험이 있구나, 내가.
그, 그렇지. 음.
있네, 있네.
어.
아, 아, 경험에서.
유경험자네, 유경험자. 근데 그럴 수 있겠다. 이거는 평생 다른 사람이 해준 적이 없는데 이발사 아니면
음,
음, 음, 음.
맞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해주는 게
남자는 이제 몫을 맡게 되는 거네.
음.
<laughs>
그거 맞, 정말 중요해요.
어, 근데,
그 전날 뭔가 나하고 싸웠다. 그러면
어우.
아, 피, 피바람이 부는 건가요?
벌벌벌벌.
섬뜩한데 갑자기.
음.
<laughs> 음,
<laughs> 그것도 또 다른 설렘이 생기는 거죠.
음.
음.
그럴 수 있죠.
<laughs> 느낌.
두근두근 하겠네요.
저는 오히려 눈썹 이렇게 깎아준 적은 있거든요.
음, 음,
어, 어, 저것도 약간 심쿵거릴 것 같은데.
근데 약간 썸 탈 때나 이럴 때도 그냥
어,
썸 탈 때 눈썹 깎아줬어요?
아, 좀 단정했으면 좋겠는 거예요. 약간 그런 뭔가 깎아준다는 게
음.
음,
되게 남녀가 가까이 있는 맞아, 맞아.
아, 그러니까 어 그게 좀 밀접도가 있으니까.
음,
그, 그러니까 약간 그런 상황 때문에 약간 좀 심쿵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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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
근데 저도 촬영 때문에 메이크업을 이제 해준 적이 있는데
좋다. <laughs>
음, 음.
여자인 동생이 해준 적이 있는데 이게 되게 가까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괜히 좀 어, 분위기 좀 이상한데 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음.
저는 스킨십을 엄청 좋아해서 좀 가까이 오거나
아, 예, 이거.
<laughs> 스킨십을 좋아해서
와, 예. 지금 포지션 아- 아주 좋아요, 지금. 어,
네, 그런 걸 좀 심쿵하는 것 같네요.
자베모. 자.
가까이 간다.
<laughs> 가까이 간다.
<laughs>
가까이 털을 깎는다.
어?
<laughs>
칼질할 곳이 많은 사람이 좋은 거구나.
음.
어, 네, 싹, 싹싹 소리가 많이 나잖아요.
<laughs>